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해서 식비 지원 보조해 주는 것이 바로 이게 예, SNAP입니다. 영양보충 지원 프로그램. 예, 영양보충 지원 프로그램. 줄여서 SNAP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십일월 일일자로 중단이 됩니다. 더 이상 쓸 돈이 없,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이십팔 일 오늘입니다. 연방정부를 상대로 해서 민주당이 이끌고 있는 스물네 개 주가 합동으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매사추세츠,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등 스물네 개 주 법무장관들이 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예, 매사추세츠주의 연방법원에다가 소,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소송 대상이 연방 농무부입니다. 왜냐하면 농무부가 이 SNAP 프로그램을 주관하고 있는 주무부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농무부가 SNAP 혜택하는, 지급하는 것을 중단하는 것은 예, 위법이다. 이게 지금 소송의 주 내용입니다. 아니, 지금 연방정부가 셧다운 돼가지고 돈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데, 그런데 예, 지금 셧다운되어 있는 연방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한다. 이게 참 이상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이들 주 법무장관들은 농무부가 사용할 수 있는 최소 육십억 달러의 비상 예비 자금이 있다. 그 예, 비상 예기자, 예비 자금 가지고 SNAP 프로그램 계속 할 수 있는데 십일월 일일부로 그걸 중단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거는 잘못된 판단이다. 이거는 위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레티샤 제임스 주, 뉴욕주 법무장관 이런 어, 이야기를 합니다. SNAP은 기아와 싸우기 위한 미국의 가장 효과적인 도구 중 하나다. 농무부는 이 프로그램을 계속 운영할 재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서서 연방 농무부는 공지를 냈는데 어제, 어제 공지를 냈는데 SNAP의 재원이 바닥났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혜택 제공을 중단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현재 SNAP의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약 사천이백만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천이백만 명. 통계적으로 보면은 여덟 명당 한 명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고 있는 거죠. 사천이백만 명이면 상원 공화당은 이번 셧다운 장기화가 민주당 의원들의 반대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별명을 뭐라고 붙여줬느냐? 척 슈머 셧다운이라고 부르죠. 자, 민주당에서는 트럼프 셧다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화당에서는 척 슈머 셧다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원 민주당이 지속결의안 표결에 반대해서 셧다운이 왔는데, 근데 민주당이 이끌고 있는 주정부들이 소송을 제기했다라는 이것에 대해서 공화당 입장에서는 이거 적반하장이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민주당 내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유에스 Senator 존 페터먼 써있죠? 펜, 펜실베니아 주의 연방 상원의원이고 민주당 소속의 상원의원입니다. 근데 이 페터먼 상원의원이 여기 써놓은 글을 보면은요, Shut our government down and America loses. 우리 정부를 닫으면 그러면 우리 미국이 예, 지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요, two million Pennsylvanians depend on SNAP to feed their families. 이백만 명의 펜실베니아 주민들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SNAP 프로그램에 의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For me, it's hungry Americans over party. 나에게 있어서 배고픈 미국 사람들이, 미국인들이 당보다, party라는 것은 이제 정당을 얘기하죠. 정당보다 우선이다, 먼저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Paying our military over party. 군인들한테 돈을 지급해 주는 게 그게 정당보다 먼저다라는 거죠. Paying capital, capital police and federal workers over party. 정당보다는 우리 의회 경찰관들과 연방 근로자들, 그러니까 공무원들한테 급여를 주는 것이 그게 더 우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I choose country over party. 나는 나는 나라를 선택한다. 정당보다. 민주당 의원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정당보다 국가를 선택한다. 이 이야기가 뭡니까? 민주당이 당론으로 임시 예산안 결의를 거부하면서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가 지금 사 주째 이어지고 있는데 이거 앞으로 더욱 장기화될 상황인데 나는 민주당의 당론을 못 따라가겠다라는 이야기죠. 민주당에서 시키는 대로 못하겠다. 국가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공무원들을 위해서, 군인들을 위해서 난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미국 역대 정부에서 최장 셧다운 기록은 트럼프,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그 다음에 일월 이십오일까지 무려 삼십오 일간 셧다운이 진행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가장 최장 기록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십팔 일 지났죠? 예, 내일이면 이십구 일째 되는 거고요. 십일월 오일이 되면 그러면 최장 기록을 갈아치우게 됩니다. 왜 하필이면 이러한 일이 트럼프 대통령이었, 대통령으로 있는 기간 동안에 벌어지느냐? 우연인가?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됐을 때도 이렇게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셧다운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에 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보수 진영에서는 SNAP 프로그램의 수혜자 대부분이 미국 시민이 아니다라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뉴스맥스의 진행자인 랍 피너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나라에는 매주 식품 배급권, food stamp라고 하죠. 식품 배급권이 필요한 사람이 사천이백만 명이다. 예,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천이백만 명이나 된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람들을 사람들이라고 부른다. 미국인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 롭 피너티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 사람들을 사람들이라고 부르느냐? 미국인이라고, Americans라고 부르지 않고 혹은 American citizen 이렇게 부르지 않고 예, 그냥 people, 사람이라고 부른다 이거죠. 왜 그러느냐? 식품 배급표를 받는 사람들 대부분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다. 우리나라 출신이 아니다.
아프, 아프가니스탄 이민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식량 배급표 받고 있다는 거, 식품 배급표, 푸드 스탬프. 아프가니스탄 이민자의 사십오 퍼센트, 소말리아 이민자의 사십이 퍼센트, 이라크 이민자의 삼십사 퍼센트, 아이티 이민자의 이십삼 퍼센트가 푸드 스탬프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더 황당한 거, 불법 체류 외국인의 오십구 퍼센트가 푸드 스탬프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미국 납세자로부터 이 푸드 스탬프를 받는 사람들 대부분이 미국이 아니라는 걸 의미한다. 납세자로부터 받은 돈을 가지고 푸드 스탬프를 주는 건데 먹을 거 사 먹으라고. 근데 그걸 받는 사람들의 오십구 퍼센트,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 사천이백만 명이라는 그 사람들 중에는 상당수가 미국 국민이 아닙니다. 정부 셧다운이 시작되기 전까지 우리는 이 모든 일에 대해 전혀 몰랐다. 롭 피너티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뉴스맥스 진행자가요. 하지만 민주당 덕분에 우리는 오늘 밤 수백만 명의 조 바이든 지지자, 불법 체류 외국인, 조 바이든 대통령이었을 때 국경을 넘어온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우리 미국 납세자들의 자금으로 운영되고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푸드 스탬프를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다. 미국에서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미국 시민이라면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민주당을 지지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